자, 가봅시다. 시작의 대지 지원전. 와, 4명 쓸 수 있어. 어차피 코가님 같은 거 없어도 깰 수 있으니까 가봅시다.
ついに封印の力が覚醒したゼルダ。さらには仇敵であったはずのイーガ団までも味方に加え、ハイラルの人々は 今一つにまとまろうとしていた。
젤다가 나레이션인데, 뭐지? 나레이션인데 지가 지 소개를 저렇게 하네. 오랜 숙적인 이가단마저 동료가 돼버렸어.
そんな折、果ての砦に急報が飛び込んできた。始まりの大地でハイラルの残存兵が苦戦しているという。
야숨에선 시작의 대시에서 맨 처음에 시작했는데 거의 끝에 가서 도착하네, 여기선.
ゼ ル ダはすぐに救援に 向かおうとするが、
자, 가봅시다.
皆まだ戦っている。急がなければ。
ですが姫様、遠すぎます。今から向かっても。
はいはいはい。そんな皆さんに朗報だよ。あちらをご覧あれ。
시커타워.
塔が。
あそこの端末から城の制御装置に干渉できないかいろいろと試してたんだよね。それが見事に大成功。シーカータワーは全機再起動したよ。やったね。
이가단 뭐야?
みんな急いでシーカータワーへ。
シーカータワーへ？
例の移動機能を強化しておいたのさ。
強化ってそんな簡単に。
그니까 간단하게 되는 거야?
それ も これもそいつに内蔵されてた謎の古代技術のおかげ。そういうわけでハイラル各地の塔へどこ へでも軍 勢丸ご と瞬時に移動できるはずだよ。
그러니까 쟤가 넘어왔냐 못 넘어왔냐 차이가 엄청나게 커. 거의 뭐 쟤 혼자서 100년 다 막았어.
行きましょう。うん。
자, 갑시다. 와, 고블린 많다. 고블린 많당. 아야. 애들 진짜 많다. 아야.
아이고, 실수.
私の勝ちね。
링크는 요쯤에 있고. 자, 얘부터 써보자. 얘 어떻게 쓰는 거냐? 아이고. 스트레스를 해방해서 괴이한 광선 발사. 광선 발사 어떻게 하는 거야? 괴이한 광선 발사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왼쪽 저거를 키워야 되나 보다. 뭐야?
あの、
사당을 기동하기 위해 이 아이를 데려가 주세요. 어디로? 엥? 뭐야? 얘랑 사라졌어 같이. 아, 뭐야? 괴이한 광선. 뭐야? 뭐지? <laughs> 아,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어. 좀 코가님의 특훈을 좀 봐야겠다. 뭐야, 살아있었어? 잠깐만, 가드부터 해. 어렵구만. 오, 뿅, 뿅. 딜은 엄청 센 것 같아.
まあ、私の勝ちです。
일단은 제가 만료.
リファ、コーガ。
뭐야, 블랙 히녹스? 어디야? 사당? 블랙 히녹스 일행을 처치해라. 뭐야, 히녹스.
뭘 자꾸 뿌리는 거야? 일단 한 대. 아, 저 턱수염 난 거 계열받아. 핀셋을 하나하나 뽑아주고 싶다. 두 대. 안 돼. 두 대. 피노스 원폼이야? 이가당님 활동을 재개했다. 넌 왜 왔어 여기를? 실버 라이넬? 라이넬 이제 실버도 나와? 이제 골드랑 그 제일 센 게 골드인가? 했는데. 아, 이거 뭐야? 엇박 뭐야? 일단 안 돼. 아, 좀 남네. 개식군. 가보고. 그동안 이제
引き受けます、リンク。さあ、終わりです。
시커타워로 이동한다.
この力で、ミファー。
좋아요.
うん、やってみる。
시커타워 가봅시다. 뭔데? 목적이 뭔데?
원래? 어디로 온 거야?
やあ、
안시라도 빨리 구해내야만 해요.
やってみる。
아, 겁나 많이 다네.
遅い。負けない。手加減はしない。止まって。
살짝 딜이 2% 아쉽네.
私がやらなきゃ。負けられない。手加減はしない。
뭐야, 뭔 기술이야 이거? 처음 봐. 우리가 안 보여.
負けない。もう全然平気。
왜 이렇게 안 죽냐? 피 더럽게 많네.
私の勝ちね。
한 놈 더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가는 거지? 가자! 안 보여. 이게 미파의 단점이라니까. 이펙트가 커가지고 잘 안 보여.
これじゃ。
안 보여 진짜로. 리얼로다가 너무 안 보여.
좋아요, 처치.
私の勝ち ね。
번개 가디언 일행이 나타났다. 일단 링크 일로 가. 그리고 난노. 아, 왜 이렇게 오늘 다 맞냐? <laughs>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맞고 있네. 어딨어? 아이고, 멀리도 날아간다. 아, 왜 맞았어? 일단 안 돼. 죽어! 한 명은 왜 이렇게 멀리 있냐? 뭐야, 왜 갑자기 떨어졌지? 뭐야? 왜 갑자기 처치됐지? 지 혼자? 영문을 알 수가 없구나.
ええ。
공주님 몬스터 싸우고 있다던 그 인물 말입니다. 어? 그럴 수가. 설마 누군데? 누구길래?
어? 하이라 왕 살아있었네? 하이라 왕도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아, 근데 컨트롤 할 수 있는 캐릭이 늘어나면 그만큼 해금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재료도 없는데.
お父様、
여기 숨어 있었구만. 사과 굽고 있었나 보다.
ご無事だったのですね。
これのおかげよ。
뭐야?
これがわしを救ってくれたのだ。
가디언 코어인가?
ん？
가디언 방패가 됐어.
おう。誰かの助けになりたいというお前の心。
패링 좀 하셨네.
わしはその心に救われたのだ。真に己の責務から逃避していたのは
야, 손 크기가 한 5배 차이 나는 것 같아.
わし の方だったのかもしれぬ。許せ。
そん
울지마.
な。お父様はどんな時も誰より私を思ってくださっていました。
둘이 별로 안 닮은 것 같아.
これまでお父様が負われてきた重荷を、これからはどうか私にも負わせてください。
어? 왕이 계승하는데? <laughs>
ゼルダよ、お前はわしの、いや、ハイラルの誇りよ。
이러다 왕관까지 뺏겠어.
お前の力があれば約束を 封じることもかなおう。
<laughs> 얘네 놀고 있어.
各地に残るすべての戦力をハイラル平原に集結させよう。ゼルダと共にハイラル城を奪還するのだ。
와, 하이랄 왕도 쓸 수 있어. 하이랄 왕, 예언에 맞서는 왕. 하이랄 왕국의 국왕이자 젤다 공주의 부친. 본명은 로안 모스 보라무스 하이랄. 재앙을 도발하여 세계 평화를 되찾기 위해 지휘봉을 잡았다. 야, 검이 개좋아 보여.